잘 살아보겠다는 간절함으로 이 땅에 처음으로 사과나무를 심었던 경상북도. 경상북도는 지난 100여 년 동안 전국 사과 재배 면적 및 생산량의 약 60% 이상을 차지하며 대한민국 사과 산업의 최대 생산지로 성장했습니다. 경상북도의 사과 산업은 우리 농촌을 부강하게 키웠고 국민 대표 과일로 성장하는 데 1등 공신이었습니다.
그때는 과수원 한다 그러면 다 부자였습니다. 아들, 딸 대학 보내고 시집 장가 보내고 사과밭이 자식을 다 키웠죠.
이제 경상북도가 지난 100년의 저력으로 다시 한번 새로운 역사를 써나갑니다. 1990년대 중반 WTO 출범과 시장 개방 압박으로 더 이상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직면합니다. 이에 경북은 살아남아야겠다는 절박감으로 대학, 연구기관, 농가 등 20여 명이 모여 경북 사과발전협의회를 구성하였고 이탈리아, 미국 등 사과 선진국을 찾아다니며 새로운 길을 모색합니다. 10여 명의 선구자들의 헌신 속에 들여온 키 낮은 왜성 묘목을 토대로 신경북형 사과 생산체계 개발에 성공합니다. 바야흐로 한국형 사과원 모델의 시대가 개막되었습니다.
근본적으로 재배 체계를 혁신해서 개방화되어도 국제 수준의 경쟁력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재배 체계로 재배 방식을 전환하지만 않으면 안 된다.
1996년 청송군 손계영 농가가 신경북형 표준 사과원을 최초로 개원하였습니다. 1998년에는 중앙정부의 지원을 이끌어냈고 신경북형 사과원의 명칭은 키 낮은 사과원 조성사업으로 변경하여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2000년대 중반 이후에는 저수고 밀식 재배 체계를 정착시켰고 대만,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 시장을 개척하여 경북 사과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사과 재배 농가의 고령화, 기후변화에 따른 재해 피해, 소비 트렌드의 변화, 무엇보다도 사과 선진국에 비해 낮은 단위 면적당 생산량, 특히 지난해 생산량 감소에 따른 금사과와 수입 여론 부각으로 우리나라 사과 산업은 더 이상 현실에 안주할 수 없는 새로운 위기에 직면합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으로 대표되는 4차 산업혁명 시대. 경상북도는 대한민국 사과 산업의 틀을 완전히 바꾸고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사과 산업 대전환을 모색합니다.
기존 방추형 사과원은 생산성 향상과 기계화 도입에 기여를 했지만 선진국에 비해서 단위 수확량이 적고 소비자가 좋아하는 크고 색택이 좋은 사과를 만들기 위해 반사 필름을 깔고 잎소지를 해야 하는 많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에 경상북도는 소비자 기호에 맞고 두 배로 생산이 가능한 우리 지역에 최적화된 경북형 평면 사과원으로 생산 구조를 전환합니다. 기존 방추형보다 고품질 다수확이 가능한 초밀식형 재배와 이미 선진국에서 개발된 다축 재배 기술을 도입하여 경북형 평면 사과원으로 만듭니다. 경북형 평면 사과원의 핵심은 수폭입니다. 수폭이 좁아지면 빛이 잘 들어서 고품질 사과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작업도 용이하고 병충해 발생도 적어집니다.
어떻게 하면은 생산성을 높이고 소득을 좀 많이 창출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면서 많은 실험, 그리고 또 이제 그 선진국의 뭐 견학, 연수 이런 걸 통하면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방법에 많은 확신을 가졌습니다.
예, 다축형을 처음 도입했을 때는 또 좀 신기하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했습니다. 이거 하다가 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걱정도 했었는데 우리 주위 농업인들과 함께 연구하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기술이 정착된 것 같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해부터 미래 사과 산업의 대안으로 경북형 평면 사과원 조성 사업을 시범 단계를 넘어 농가 보급 확산 사업으로 전국 최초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부 정책의 모티브가 되었고 2025년부터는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2030년까지 재배 면적을 6,000헥타르로 확대해 나갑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 사과산업 생산 방식을 스마트화합니다. 첨단과학 기술이 접목된 데이터 기반의 노지 스마트 사과원을 조성합니다. 시범 조성을 통해 충분한 가능성을 확인했으며 저렴한 보급형 모델 개발로 농가 보급을 확대해 나갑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소비자 기호 변화에 맞춰 다양한 사과를 공급합니다. 사과하면 빨간색 사과만을 생각하지만 이제는 노랗고 더 새빨갛고 새콤한 맛과 아삭한 식감이 우수한 다양한 품종을 개발하여 시군 특색에 맞게 지역 브랜드로 특화합니다.
또한 일상화되어가는 기후변화 위기에 대비하고 안정적인 사과 생산 기반을 위해 열풍 방상팬, 미세 살수장치 등 재해 예방 시설을 2030년까지 도내 사과 재배 15%인 3,000헥타르까지 농가에 확대 보급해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사과산업 유통구조의 틀을 혁신적으로 개선해 나갑니다. 생산자 중심의 스마트 유통 시스템을 구축하여 도내 과수거점 APC 시설을 2030년까지 40개소로 확대 구축합니다.
경상북도는 대한민국 대표 농도입니다. 또다시 사과 산업 대전환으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갑시다. 경북 사과 화이팅!
최초에서 최대로, 그리고 최고로. 이제 경상북도가 사과산업 대전환을 통해 미래 30년 대한민국 사과산업의 표준 모델을 만들어갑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아오모리, 미국 워싱턴, 이탈리아 티롤 등 세계와 경쟁하는 경북 사과로 우뚝 섭니다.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 대한민국 사과산업의 틀을 확 바꾸겠습니다.